안녕 친구들아, 나는 성남 몽실학교에 다니고 있는 신유나라고 해.
오늘 내가 친구들에게 성남학교를 소개해주려고 하는데 정말 재미있고 신나는 곳이 많아.
자, 준비됐어?
이제 우리 모두 가자!
짜잔, 여기는 모범생보다 모험생을 키우는 성남 몽실학교야.
성남 몽실학교는 영성여중이 폐교되면서 학생들을 위한 자치배움터로 작년 11월에 멋지게 새단장을 했어. 옆에 건물은 성남문화재단의 꿈꾸는 예술터인데 앞으로 성남 몽실학교와 문화예술 관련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할 거야. 멋지지?
그리고 성남 몽실학교는 몽골이라는 캐릭터가 있어. 성남 탄천에 나타나는 너구리를 몽실학교 학생이 캐릭터한 거야. 귀엽지? 1층은 아지트 1, 2, 댄스실, 카페와 별책방이 있어. 아지트는 학생들이 재미있게 프로젝트를 협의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공간이야. 댄스실을 볼까? 댄스실의 아이들 활동이 멋지지? 우와, 카페에서 아이들이 멋진 음료를 만들고 있네. 아지트 옆에 별책방에는 우리 같은 청소년들에게 유익한 책들이 많이 있어. 맘껏 읽으며 꿈을 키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 2층은 마을 선생님들이 준비하는 공간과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몽구리 셰프실, 맛있는 쿠키와 음식들을 만드는 모습을 봐. 침이 저절로 넘어가네.
날이 풀리면 몽구리 테라스에서 맛있게 음식을 나눠 먹고 싶어. 3층은 몽실학교 운영을 책임지는 장학사님과 주무관님들이 근무하는 곳이야. 그리고 오픈 스튜디오에서는 가변으로 되어 있어서 각종 회의가 열리는 곳이지. 잠깐 몽실학교의 운영을 관리하고 있는 장학사님, 아니 옹달쌤의 소개를 들어볼까?
네, 성남 몽실학교는 모범생보다 모범생을 키우는 학교입니다. 몽자가 꿈 몽자고요. 실자가 열매 실자인데 학생들의 꿈을 이루는 그런 학생 자치 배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삶에 기반해서 자신들이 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탐색하고 주도적으로 교육과정을 기획하면서 마을의 다양한 전문가분들, 어른들, 멘토들과 협력해서 본인들이 하고 싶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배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몽실학교를 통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자신의 꿈을 찾을 뿐만 아니라 그 결과물들로 지역사회와 이웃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그런 배움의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장학사님의 소개를 마쳤으니 4층으로 올라가 볼까?
각종 디자인과 공예활동이 이루어지는 손공방실, 유튜브와 방송 제작이 이루어지는 몽실 방송국이야.
5층은 몽실학교 학생자치회가 열리는 공간이 학생자치회실이야.
메이커실은 아이들이 3D 프린터를 가지고 멋진 작품들을 만들고 있는 공간이야. 목공실도 매번 멋진 작품들이 학생들의 손에서 나오는 곳이지. 아쉽게도 코로나19로 몽실극장은 운영을 잠시 중단하고 있어.
어때? 와보고 싶지 않아?
몽실학교는 누구든지 언제든지 함께하는 곳이야.
스스로 찾고 함께 배우고
스스로 선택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곳이지.
어때? 멋지지?
궁금한 것이 더 있다면 검색창에 경기교육모아를 쳐봐. 몽실학교를 더 자세히 알 수 있어.
그럼 친구들아, 내년에 꼭 신청해서 보자고.
그럼 친구들아, 내년에 꼭 신청해서 보자고.
안녕!
안녕!